엇땡이, 엿! 안 좋아하셨어요? 연문구가 아, 아, 정말 좋아했어요. 연문가 정말 1895. 좋아했어요. 아. 엿이요! 오늘 주인공만 그치게 되면 아름다운 작품으로 변신을 한다고 하는데요. 입과 손으로 섬세한 포인트를 만드는 중국 전통의 고야를 깜빡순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목소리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중국의 최당 대인. 오, 마칭왕. 안녕하세요. 중국 전통 엿 공예가 마칭왕입니다. 오, 마칭왕, 오, 마칭왕. 네. <laughs> 자, 일단 그러면 어떤 공예 작품을 보여 주실지 일단 먼저 네. 작품으로 소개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와, 뭐 요술 상자 같아. 와우. 이게 어, 지금 뭔가요? 어, 지금 박스가 상자가 있는데. 저수상자, 저수상자. 저수상자 예. 최당인 공예품에 용도는那 당제스 중국 전통의터个매야탕 네 이것은요 오늘 공예품을 만들 때 사용한 네. 옥수수를 원료로 한 중국의 전통 여신입니다. 여신이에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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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예? 네. 자 바로 보여줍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어우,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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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신 이렇게 말랑말랑하면 진짜 뜨거울 텐데. 자 잠시 후면 이 여시 여러분 하나의 작품이 됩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정말 이여로공이품을 만드는 게 가능할지 잠깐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어. 바람을 불어넣는 건바람을로 부풀어 올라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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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성, 왕성. 눈, 눈, 눈. 와. 자, 아직 끝이 아닙니다. 아직 끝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비밀을 지지않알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자, 이번엔 이게 과연 뭘까요? 정말 세상에는 위대한 분들이 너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그냥 열0시 하나, 그냥 10. 싸워주세요. 싸워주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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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 잘 보세요. <laughs> 와, 이제 뭐 식욕 색소를 좀 뿌리는 것 같은데요. <웃음> <웃음> 약 3분 사이에 네. 여수해우로 바뀌었습니다. 대화 중에 제일 큰데요 그렇죠. 와. 아니 사실 처음에는요. 여수를 공연하신다고 해서 많이 큰 기대를 하진 않았어요. 근데 음. 완성된 작품을 음. 보니까 살아있는 것 같아요. 야, 진짜. 작물을 보는 듯한. 생명력을 넣어주셨어요. 어. 특히 그 수염이 네, 네. 정말 디테일하게 진짜 수염 같아요. 스타면 뽑는 줄 알았어요 저는. 오, 오. 진짜. 아 360대 입체로 보세요. 우와, 야, 너무 오, 진짜 똑같다. 우와 진짜 새, 새우 같아요. 진짜 신기해요. 우와! 우와! 우와 살아있는 것 같아! 고마네. 야, 너 너무 심한 것 같아! 너 너무 심한 것 같아! <laughs>